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랜만에 페이보릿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옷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옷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laughs> 이게 보여드리기가 조금 힘드네요. 우선은 이 시티브리즈 자켓입니다. 이 시티브리즈 자켓이 올 첫 코트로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이거는 울 소재로 되어 있어서 꽤 따뜻해요. 그래서 저는 십일월까지는 이거 입고 다녔고요. 여기에 원래 단추가 두 개가 포인트가 있는데 하나는 빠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좀 아쉽지만 또 그 단추 두 개 포인트 있는 것도 예뻤고, 보시면 여기에 주머니도 있는데 원래 주머니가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 주머니가 약간 걸리적거린다 하시면은 요렇게 포켓 안으로 넣으셔가지고 보관도 가능하고요. 이게 우선 입었을 때 되게 데디핏이어서 전 좋았어요. 저가 키가 작은 편인데도 길이감이 그렇게 긴 것도 아니고 엄청 짧은 것도 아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았고요. 무엇보다 진짜 이렇게 생겨도 되게 따뜻했어요. 저는 이거 입고 좀 많이 춥다는 생각을 덜 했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 초겨울까지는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고요. 이게 단추도 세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잠궈 입으셔도 되는데 풀으면 푸른 대로 좀 멋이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핏이 되게 예뻤어서 전 좋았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에 이 택도 되게 센스 있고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이즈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굉장히 만족하면서 입은 코트여가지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 다음 제품은 짜잔! 청바지가 되겠습니다. 일단 색깔이 너무 예뻐요. 정말 그 진청의 정석 같은 느낌이랄까? 진청이라고 너무 남색기 돌면 저는 되게 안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더 베를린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사이즈는 S로 구매를 했습니다. 길이감은 꽤 긴 편이어서 저한테는 좀 길었습니다. 하지만 그 긴 대로의 그 느낌이 있어요. 약간 멋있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입은 제품이고, 이게 부츠컷으로 되어 있는 청바지예요. 그래서 저는 부츠컷을 처음 입어봐가지고 원래 부츠컷이 무릎 밑으로 이렇게 퍼지는 라인이긴 하잖아요. 근데 무릎 전까지 좀만 더 꽉 잡아주면 예뻤을 것 같은데 살짝 무릎 이 라인에서 살짝 좀 여유가 있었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색감도 예쁘고 가격도 얼마 안 했었거든요. 삼만 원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잘 구매한 바지여서 또 몇 년 동안 되게 잘 입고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어, 옷은 아니고 머플러예요. 이거는 사실 진짜 제 영상 옛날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재작년에 패션아울 한다고 막 했었을 때 구매한 머플러거든요. 무슨 치즈 마켓이었나? 그런 데서 샀는데 치즈달! <laughs> 치즈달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가격도 그때 얼마 안 했어요. 근데 이게 원단이 정말 정말 부드럽거든요. 그리고 블루 컬러가 좀 따뜻한 블루 컬러예요. 그래서 웜 톤 분들께 전혀 어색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블루 컬러여가지고 아직까지도 되게 잘 메고 다니고 겨울에 정말 필수로 메고 다녀요. 그리고 전 특유의 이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끝처리가 좀 큼직큼직하고 어떻게 보면 좀 투박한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특유의 빈티지함이 되게 좋아서 아직까지도 진짜 겨울 되면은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머플러입니다. 그 다음은 생활용품 페이보릿 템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렌즈타운의 로맨티 런던이라는 렌즈이고요. 저는 이 렌즈가 개인적으로 직경도 그렇고 그래픽도 마음에 들고 컬러도 마음에 들었어요. 아마 직경은 십삼 점 삼으로 지금 렌즈보다는 영 점 일 정도 작은 직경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컬러, 카키 브라운 컬러인데 거기에 그레이 한 방울 똑 떨어뜨린 느낌? 그래서 조금 더 오묘한 눈빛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이 자연스러워요. 자연스러운데 살짝 오묘한 컬러이다 보니까 그래픽 디자인이 좀 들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자연스러운 그래픽을 좋아하는 편인데도 이 그래픽 디자인은 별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저렴하고 자연스럽고 하지만 조금은 오묘한 눈빛을 내고 싶다, 조금은 그래픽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렌즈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되게 흐려요. 렌즈 자체가 그래픽이 흐려서 눈 위에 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렌즈가 나왔으니만큼 그 다음 제품은 오렌즈의 오프래쉬 습윤제인데요. 제가 눈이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건조해요. 진짜 안구건조증이 굉장히 심한 안구인데 솔직히 습윤제를 많이 써봤어요. 근데 그닥 효과가 다 없었었거든요. 그냥 습윤제를 써도 눈이 여전히 건조했는데 근데 이 습윤제는 정말 좋은 게 정말 촉촉함이 오래 갔어요. 그걸 제가 증명해드릴 수가 있는 게 제가 지금 끼고 있는 렌즈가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거든요.
근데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는 건조한 안구에는 더 건조해요. 더 눈이 아프고 따갑고 이런 현상이 계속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렌즈에다가 두세 방울 뿌려서 살짝 밍글한 다음에 착용을 했어요, 렌즈를. 원래 저녁쯤 되면은 저는 실리콘 하이드로겔 아니어도 그냥 투명 렌즈를 껴도 좀 건조해서 약간 이러거든요. 근데 와, 진짜 저녁까지 눈이 멀쩡한 거예요. 진짜 광고 아니고요, 여러분. 이거 진짜 제 실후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한동안 되게 끼고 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짠! 샤넬 향수인데요. 정말 며칠 전에 구매한 제품인데 냄새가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로. 제가 약간 좀 우디한데 살짝 달콤한 냄새 한 방울 들어간 그런 향수를 되게 좋아해요. 이 향수는 일단 저는 패키지도 마음에 들고요. 아, 한번 뿌려볼까? 되게 좋아서 조금 아껴 쓰고 있어요, 진짜. 이게 처음에는 향이 좀 세요. 그래서 어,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시간이 지나고 잔향으로 바뀌면 달콤한 향이 계속 올라오고요. 그러면서 살짝 뭐라 그래야 되지? 백화점 <laughs> 냄새 나요. 저 개인적으로 백화점 냄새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백화점에 계속 있는 느낌? 뭐 우디함 오십 퍼센트에 시트러스 이십 퍼센트, 달콤한 향 삼십 퍼센트. 근데 단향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이보릿으로 가지고 왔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볼 때마다 행복해요. 쓸 때마다 행복하고. 그 다음 페이보릿은 짠! 스케줄 플래너입니다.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스케줄 플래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제가 또 아이엔티제이여서 계획 세우는 거에 정말 진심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사소한 것까지 계획을 많이 세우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영상 플래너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 개인 다른 계획의 플래너는 또 다른 곳에 차지하고 있는데 저처럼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플래너를 꼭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거 아니어도 그냥 다른 플래너여도 좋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왜 샀냐면 이거 너무 다 보여드리기 창피한데 일단은 이렇게 월별 플래너가 있고요. 월별만 있으면 몰라. 진짜 미치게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위클리 플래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쯤으로 넘어가면 줄노트가 있고요. 근데 이거 그냥 줄노트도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리스트 형식으로 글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너무 좋아하는 플래너입니다. 저는 이게 진짜 정말 좋은 게 이게 월별로 플랜을 짜도 정말 바쁘면 그게 관리가 안 돼요. 그러면 주별로 짜야 되거든요. 일단은 주별 플랜을 짜놓으면은 그 하루 루틴이 정해져 있어서 정말 그것대로만 하면은 미션 컴플리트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그게 너무 좋아서 매력 있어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카테고리는 화장품이 되겠습니다.
기초 favorite으로는 크리니크의 노란 로션을 꼽겠습니다. 진짜로 제 Get Ready With Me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이 제품만 사용을 해서 기초 케어를 했고요. 이걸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제가 이걸 밤에 바르진 않고 아침에 발라요. 왜 아침에 바르냐면 이게 메이크업 하기 좋게 딱 피부를 prep해줘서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메이크업 하기 좋으려면 너무 끈적끈적한 그런 로션을 바르면 다 밀리고 때처럼 진짜 밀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밀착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메이크업이 잘 먹는 로션들 기준이 보습은 잡아주는데 마무리가 조금 보송보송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베이스로 올려도 되게 탄탄하게 잘 먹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로션 되게 좋아하고 지금 이거 두 통째예요. 제가 그때 Get Ready With Me에서 보여드린 것 같은데 거의 이만큼 남아있었는데 그 이만큼 남아있을 때도 짜면 잘 안 나오거든요. 뒤집어가지고 뚜껑 열어서 정말 마지막 남은 양까지 제가 긁을 수 있는 한을 다 긁어가지고 공병을 만든 공병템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나름 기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네즈의 립 슬리핑 마스크고요. 이거 많이 유명하죠. 이미 엄청 엄청 유명한 아이템인데 근데 제가 입술이 정말 자주 터요. 진짜 제 Get Ready With Me 많이 보신 분들은 진짜 아실 텐데 이 립 슬리핑 마스크를 쓴 지는 한 반년 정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보습감이 정말 제가 이때 동안 써본 립밤들과는 전혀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올렸을 때 겉돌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착 밀착이 돼가지고 몇 시간 뒤면 정말 스며들어가지고 보들보들해져 있는 그런 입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너무 좋아가지고 이 제품은 정말 찐으로 진짜 많이 썼어요. 이거 향이 되게 여러 개인 걸로 아는데 지금 향도 되게 향긋하고 좋은데 저 나중에 민트 향을 한번 사볼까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클리오의 인투레이스라는 팔레트고요. 비교적 최근에 나온 팔레트인데요. 보시다시피 윗칸은 되게 mute한 구성으로 되어 있고 밑에 칸은 진짜 다양한 펄들이 있는데 거의 입자가 작은 펄부터 입자가 굵은 펄까지 있고 입자 굵은 펄들 중에서도 되게 펄 종류가 다양해가지고 쓰는 재미가 있었고 이거는 다 색깔 자체도 흰기가 조금씩은 들어간 그런 mute한 브라운 컬러들이라서 아마 제 생각엔 cool tone 분들도 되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이 색깔들 자체가 다 neutral해서 cool tone 분들은 cool tone 분대로 발색을 내실 수 있을 것 같고 warm tone 분들은 자연스럽게 음영 섀도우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밑에 펄들도 너무 예쁘고 그냥 저는 이거 진짜 올해 최고의 팔레트가 아닌가 제 기준으로 정말 제 취향을 너무 저격한 팔레트여가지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아이템은 짠!
페리페라의 잉크 컬러 카라 그리고 블랙 컬러 카라이고요. 사실 이 아이템들이 저를 페이보릿 영상을 찍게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제품이어서 우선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시잖아요. 안 쓰면 안 되니까. 근데 제가 래쉬만 바짝 올려서 메이크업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원래가 엄청난 직모 눈썹이어서 수분이 조금만 있는 마스카라만 써도 축축 처져요, 눈썹이. 근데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십 분 뒤면은 얘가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예요. 너무 충격을 받아서 와, 나는 망했네. <laughs> 이 마스크 시국 동안은 망했네. 메이크업 그냥 포기해야 되네. 이 생각을 했어요. 진짜 그 정도로 엄청 너무 심하게 처지고 어떤 방법으로 해도 처져가지고 속눈썹 펌을 생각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제 친구 집에서 이 마스카라가 있길래 한번 써봤어요. 제가 예전에 이거 일 번 마스카라를 썼었는데 그 제품도 제가 썼을 때는 처졌어요. 그게 아마 용량이 별로 없어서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많이 발랐을 때도 좀 처져가지고 와, 나는 정말 페리페라와 클리오가 안 되면 난 그냥 망했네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거를 썼는데 퇴근할 때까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저 진짜 눈을 의심했어요. 진짜 마스크 이까지 올려 쓰잖아요. 근데 이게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너무 감동 먹어가지고 바로 그날 쿠팡으로 배송시켜가지고 다음날 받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거랑 이거 사기 전에 이걸 구매를 했었는데 제가 잘 안 썼어요. 이거는 제가 그냥 다른 분들 작업해줄 때 사용하려고 구매한 제품이었거든요. 집 앞에 또 올리브영 있다 보니까 또 생각 없이 그냥 페리페라 이런 제품들 많이 지르거든요. 지금은 이 브라운 컬러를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오늘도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한 건데 제가 속눈썹이 굵고 진하고 엄청 검정색이다 보니까 이 검정색으로 하면 이 마스카라만 했는데도 뭔가 조금 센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그게 좀 아쉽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있는 걸 알고 딱 발랐는데 이거다. 그래서 진짜 이 두 개는 정말 마스크템으로 진짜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벌써 마지막인데 마지막 뷰티템은 이거 헤라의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고요. 호수는 사백이십이 번 란제리 컬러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걸 예전에 세포라에서 봤을 때부터 사고 싶었어요. 일단 왠지 아세요? 패키지. 패키지가 너무 예쁘고 제가 개인적으로 글로스 제품을 좋아해요. 근데 항상 글로스 살 때마다 너무 색깔을 비슷하게 사서 <laughs> 색 취향이 너무 진짜 한결같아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런 누디한 이런 색감이 너무 좋아요. 그냥. 입술에 올렸을 때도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이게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라고 해서 조금의 플럼핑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미세한 플럼핑 효과여가지고 입술이 엄청 완전 빡 이렇게 되진 않고 살짝 화한 느낌 정도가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한 느낌을 정말 좋아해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입술에 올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글로스가 너무 막 반짝반짝 끈적끈적 이러지 않아서 좋아요. 이 팁 자체가 글로스를 많이 묻어나오게 하는 팁은 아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끈적임이 거의 없어요. 그냥 진짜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 좋은 아이템이랄까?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화장품이랑 생활용품, 옷 같은 그런 물질적인 페이보릿은 끝났고요. 뭘 좀 소개시켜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제가 요즘에 좀 노래 추천은 많이 못 드린 것 같아서 지금부터 노래 추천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노래 몇 곡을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비포 선라이즈라는 영화를 봤었거든요. 그 영화의 오에스티는 아니지만 되게 이게 비포 선라이즈의 오에스티였으면 되게 잘 어울렸을 것 같다라는 노래가 있어서 바로 노래 제목은 Sit Down Beside Me라는 곡이고 분위기가 진짜로 미쳤어요. 들어봅시다. Let's get it. 어때요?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죠?
Sit down beside me, stay a while. Let our hearts do their part. 'Cause that's what I want. That's what we need.
전 이 부분이 좋더라고요. 이게 되게 비포 선라이즈 같아요. 이 부분이. 여기까지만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노래 너무 좋아서 진짜 꽂혀가지고 엄청 계속 들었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가수인데요. 매 뮬러라는 분이시고 영국 가수이신 것 같아요. 이게 노래 들을 때 되게 영국인이신 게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노래 제목은 So Annoying이라는 노래이고요. 저는 이거의 어쿠스틱 버전을 좋아해요. 한번 들어볼까요? 아,
Oh no.
미쳤나봐.
You know you drive me crazy, you drive me up the wall. We argue on the daily, you push it and then you pull. I can't help it, I miss you.
I can't help it.
And I hate it that I miss you when you're gone.
Hate it.
Without you it's boring, someone should have warned me. Love is so annoying, every Time I get a message, hope it's you just call it.
Have you 이런 거 너무 영국인인 거 티나요?
Though I might ignore it, love is so annoying.
되게 좋죠. 그리고 진짜 중간에 그냥 영국인 티나는 것도 전 사실 되게 좋아요. 매력 있어. 그리고 그 다음으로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는 딘, 가수 딘님의 노래인데 제가 딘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아마 release 된 노래는 아닐 거예요. 근데 Say Something이란 딘님 노래가 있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들어봅시다.
Probably cross the ocean, maybe out to sea. I just wanna know you're still with me. Somewhere on a jet plane, smiling on a sleeve.
소리가 어쩜 이러지?
Oh, darling, won't you say something? Say something. Darling, won't you say something? Say something. Oh.
어, 노래 너무 좋죠. 솔직히 띵곡 발견했다. 그쵸? <laughs> 여러분 그냥 유튜브 뮤직 쓰세요. 이거 그냥 들을 수 있어요. 음원 없어도. 이거는 release 된 지 꽤 된 노래인데 요즘에 다시 좀 듣게 되더라고요. 데니엘 시저의 Japanese Denim.
I don't stand in line, I don't pay for clubs for that, yeah. But I wait for you, but I ponder you. Oh, my blue jeans will last me all.
이 노래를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노래 추천까지 끝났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조금은 여러분들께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할게요. 안녕!
간 적 없는 공간의 의미, 서로의 존재를 느낀 의미.
<laughs>